치과 교정과 전문의 백철호 박사의 알기 쉬운 치아 교정 이야기. 잇몸이 안 좋아도 교정 치료할 수 있습니다. 잇몸이 많이 안 좋은 여성분은 엑스레이에서만 봐도 뿌리끝만 잇몸뼈에 걸려 있죠. 치주과 전문의 선생님으로부터 의뢰가 된 환자분이시라서 도망갈 수도 없고 치아 몇 개는 중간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라고 양해를 구하고 교정 치료를 시작했습니다. 엑스레이를 보면 잇몸뼈가 많이 내려가 있네요. 잇몸이 안 좋아 치아의 뿌리가 잇몸 밖으로 많이 노출되어 있습니다. 머리카락처럼 아주 가는 형상기억 와이어 공공일 인치 나이타이를 이용하여 치아를 움직이기 시작하는 사진입니다. 이렇게 제일 가느다란 영 점 영일 인치의 형상기억 합금 니켈 타이, 타이테니움을 이용하면 제가 쓴 책 생체 친화적인 전략적 교정치료에서 강조했듯이 아주 약한 힘으로 교정치료가 가능합니다. 약 십 개월의 교정치료 후 치열이 잘 배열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단 세 개의 임플란트만으로 치료가 잘 마무리되었습니다. 치료 후의 엑스레이입니다. 치료가 잘 마무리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